블루투스 스피커 완벽 비교 생활방수와 휴대성 두 마리 토끼 잡기. 집안을 마법처럼 카페로 바꿔줄 비밀. 혹시 집에 감성적인 무드가 부족하다고 느낀 적 있어? 그럴 땐 내가 강력 추천하는 PLEIGO LED 패브릭 블루투스 스피커 BS15가 딱이야. 이건 그냥 스피커가 아니라 따뜻한 LED 무드 등이 함께해서 집을 예쁜 카페처럼 꾸며준다고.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진짜 예쁘고 음질도 대박 좋아서 나도 깜짝 놀랐어. 후기도 보면 배송도 빨라서 선물용으로 완전 인기라더라. 고민하지 말고 지금 바로 하나 장만해서 집 안 분위기를 환상적으로 바꿔봐. 캠핑 가서 음악 들으면 너무 좋잖아. 그런데 음질 때문에 실망한 적 있지 않아? 이번에 진짜 대박인 거 발견했어. 바로 PERFFIER 휴대용 캠핑 블루투스 스피커 D8이야. 이 친구는 C타입 충전 단자랑 2채널 서라운드 출력 덕분에 소리가 끝내줘. 어디서든 PERFFIER D8만 있으면 캠핑 분위기 제대로 살릴 수 있어. 자전거 타면서도 들고 다니기 딱 좋고 소리도 깨끗하게 잘 나와. 캠핑장에서 음악 제대로 즐길 수 있다는 얘기가 있을 정도라니까. 지금 바로 PERFFIER D8로 캠핑의 재미를 업그레이드 해봐. 물과 함께하는 음악의 자유를 누리고 싶어? 비파노 휴대용 방수 TWS 블루투스 스피커가 너에게 딱이야. 캠핑이나 해변에서 음악을 즐기고 싶은데 물이나 연결 문제 때문에 걱정됐지? 이제 그럴 필요 없어. 이 친구는 IPX6 등급의 생활방수 기능이 있어서 물 조금 튀는 건 끄덕없어. 그리고 두 개의 스피커를 무선으로 연결해주는 TWS 블루투스 기술 덕분에 음악이 끊기지 않고 쭉 재생된다고. 진짜 최고야. 캠핑이나 해변에서 음향 덕후들 마음을 확 사로잡을걸. 이걸 써본 사람들이 휴대성과 디자인에 완전 반했다더라. 컴팩트한 사이즈라서 캠핑이나 여행 갈 때 아주 유용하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보는 순간 반할걸. 배터리도 하루 종일 버티니까 마음 편히 놀 수 있어. 너도 비파노 스피커로 최고의 순간을 경험해봐. 진짜 후회 안 할 거야.